수도 있잖아. 그치? 자, 아유, 정말, 씨. 스폰하고는, 씨. <laughs> 나 뭐 갖고 있는 거 보자. 오유, 담배도 갖고 있고. 문 닫아, 일단. 무서우니까. 우와. 오, 오. 근데 원래 이걸 보고는 온 건 아니고 공사장 쪽으로 가고 싶긴 한데. 무서운 말? <laughs> 오씨? 어, 야, 뭐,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 극장인가? 잠깐만, 나 탈출구 어디야? 어우, 야, 큰일 났다. 오, 잠깐만. 여기가 거기예요? 콩크르디아 있는 그쪽이라고? 난 극장이길래 저긴 줄 알았어. 밑에. 극장. 거긴 줄 알았어. 이 극장이라기보다는, 그치? 뭐야? 우와, 엄청 크다. 우와, 뭐야 이거? 나는 이제 공사장 가고 그거 먹으려고 온 거긴 하거든? 이거, 나 이거 그때 다 팔았는데 이거 필요하더라고, 저거. 은신처에. 이게 필요 없어. 가운데 나가면 길이 있어요. 자, 조심조심 밖으로 나가봅시다. 와, 이게 뭐야! 아, 진짜, 씨. 아, 미칠 것 같아. <laughs> 오! 이야, 뭐, 헉! 야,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우와. 어, 이야, 뭐야? 오, 오. 아, 깜짝 놀랐어. <laughs> 미안. 아, 모라님 미안해요. <laughs> 근데 제가 진짜 타르코프는 소리를 좀 많이 질러서 저 지금 목이 아파요. <laughs> 나도 목이 아파. 내 소리 너무 많이 질러서 지금. 이씨, 뭐야. 치즈 좋아. 아니, 진짜 나는 <clears throat> 귀신이 갑자기 나오는 게임 안 놀라는데 왜 이렇게 타르코프에만 소리를 지르나 몰라. 아, 미칠 것 같아, 진짜. 뭐지? 차가 멈췄어. 어? 이것도 필요한 걸로 알고 있는데? 내가 아는 유일한 탈출구가 여기였는데 내가 여기에 스폰돼 버렸네. 어? 아이고, 참. 자, 그럼 여기서 나는 공사장을 가고 싶단 말이지? 일단 내가 아는 길로 가. 어디냐? 파인우드 호텔. 글로 가면 안 될 것 같네요. 직진하면 되겠구나. 여기서 그럼 되는 거 아니? 넥소스? 렉소스? 고기를요? 아, 공사장에 그때 가스 모시기가 잘 나와서 거기서 두 번 먹은 기억이 있어서 혹시나 또 거기 나올까 해가지고 그 캐스트템 그거 혹시 나올까 해갖고 공사장에서 두 번 먹어봤거든요. 그래서 또 혹시나 착한 공사장이라면 또 줄려나 싶어서 그게 여긴가? 이게 어디야 근데? <clears throat> 휘자 휘자. 잠깐만, 이거 좀 살짝 옆으로 옮기고. 오케이, 됐어. 여기가 렉소스? 아, 요거? 지뢰라고? 어, 나 진짜 지뢰 너무 싫은데? 내가 누나였냐고? 리브님한테도 누나가 되주, 리브님한테도 누나일지, 네, 아닌가? 그래서 리브님이 18. 그치? 리브님이 18. 어, 저기, 콩코르디아. 나 18. 그치? 리브님이 18. 어, 설정상 내가 <laughs> 17. 나이 쳐보세요. 나이 나올 거야. <laughs> 공사장이 저건가? 저기가 공사장인가? 잠깐만. 뭐 지뢰 있고 막 그런 건, 오, 야, 이게 뭐 그냥 벌써 내들 막 죽어있네? 나 아무것도 낀 거 없거든? 일단 이거라도 좀, 일단 이거라도 줍자. 무서우니까 끼고 있자. 너 뚜껑도 좀 줘봐. 야, 안 써지대. 야, 나가. <laughs> 내가 오빠가 나 거짓말이 확실하다. 어, 그럴 수도 있지. 나 아는 스머 중에 본인이 1000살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다고. 응? <laughs> 12번이, 17살이 두 번 됐으면 몇 살이야? 나 벌써 30 넘은 거야? 어디 보자. 1000살은 그럴듯하다고? <clears throat> 야, 우리 방 시청자들 아주 아컨이 들으면 좋아하겠네. 응? 아컨이 그냥 드디어 나의 이걸 알아주는구나 하면서, 응? 참, 참네. 네, 참네. 흥이다. 다. 아니, 20대가 아니라 봐봐. 저기, 17살이 두 번 되셨다면 그건 34살이잖아.
요? 뭐 없어요? 뭐 없누? 없음 말고. 근데 요 공사장이 요것도 탈출구잖아, 그지? 좀 조심해야겠지? 근데 2층? 2층 가니까 먹을 게 많더라고. 미안, 오빠들 17살이야. <laughs> 내 오빠들이라고 또 이제 저기서 사방에서 막 그냥 막 욕하고 하는 거 아니지? 그거의 3배가 렉소스? 내가 여기서 자주 먹어서 자꾸 여기로 오게 되네? 미안해. 어이, 어이, 놀래리. 내가 여기서 자주 먹었거든, 그거를? 진짜 미치겠네. 어떡하지? 너무 자주 놀라는데? 야, 오빠래. <laughs> 아니, 다들 오빠 소리는 다들 많이 듣지 않나? 오빠 소리는 다들 이제 뭐 닭살 돋는다고? 알았어, 미안해. 닭살 돋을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치. 흥이다. 갈게. <laughs> 설마 더 토로 건너? 아, 그거 필요한디. 이거는 뭐야? 왜 이렇게 누가 연 상태에서 뭐 어떻게 한 거야? 열려있네? 신기하게. 오, 다 털었구나. 치. 짠! 짠 두 칸! <clears throat> 어림없고요. 그니까 같이 퀘스트를 좀 사이좋게 깨기 위해서 좀 남겨놓지. 여기에 scav 친구들이 있으니까 좀 괜찮겠지? 설마 또 <laughs> 나 혼자 왜 scav 애들이 여기 있지? 하고 올라왔다가 애들이 그냥 총으로 그냥 <laughs> 나 아픈 기억이 많아. 줘봐. <laughs> 제발. 야, 허리. 방금 저 탄창 내가 자주 쓰는 것 같긴 한데. 칸성비 5,000원. 오, 뭐, 왜, 어떤 거 뭐라고? 뭐? 황금 가위 아까? 나 안 먹었어? 나 그 가위 먹지 않았어? <laughs> 미치겠네. 어휴, 아휴, 아휴, 내가 이런다. 내가 이런다. 내가. 아휴, 에휴. 나 안 챙겨왔구나. 나 챙긴 줄 알았어. <laughs> 이게 계좌리 여기서 쓰는 거 맞아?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비스 <laughs> 바로. 아니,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이상한데, 이거. 오호, 게자리기 그게 아닌 것 같은데. 여기였나? 얘였나? 어디 있었더라? 그 녀석이 어디에서 나왔던 녀석이더라? 이건가? 얘는 심지어 처음 여는 거네? 이씨, 오이씨, 어디다 놨노? 어디서 봤노? <laughs> 어이, 기억력 붕어된? 왜 이럼? 여긴가? 여기다. 아, 이거였구나. 오이씨, 참. 살짝 문제 많을지도. <laughs> 그 비행기 소리 시끄러워요. 거기 혹시 총이라도 있을까 싶어서 또 열어본다. 없어. 돌아가. <clears throat> 아니, 아까 소리 지른 이후로 지금 목 상태가 상당히 <laughs> 좋지가 않은데? 어이, 이거 어떡하지, 이거? 아, 이거 참. 왜 뒤졌, 어, 뭐야? 아, 깜짝이야. 그치, 사람이 있어. 아, 그치, 누가 있었지? 나 지금 누군가를 분명 본 것 같은데. 어? 애가 뿅 사라져. 상당히 당황했단 말이야, 지금. 보신? 개머리판? 와, 개머리판 완전 크다. 이 혹시 올라가면 뭐 있나? 아, 됐다, 막혔구나. 없었다고 한다, 여기는. 자, 이제 공사장. 공사장에서 나가서 공사장하고 콩코르디아 사이에 탈출구가 내가 있나? 어, 있다. 콩코르디아가 내가 아까 분명 콩코르디아를 봤는데. 이게 공사장? 이게 콩코르디아인가? 어, 잠깐. 마트. 마트가 여기 있고 공사장이 여기 있어. 그럼 나는 공사장 마트. 이쪽 아닐까? 몰라. <laughs> 실은 잘 몰라. 그냥 가. 아, 피했는디! 저 창가에서 누가 쏘고 있었어. 이 창가에서 쏘는 걸 딱 보고 딱 피했거든? 맵 바뀌었어? 이런, 씨. 아, 나 진짜, 씨. 근데 창가에서 보였던 건 뭐야? 걔네가 거기서 그냥 NPC가 있는 거야? 어, 그렇네. 아, 그렇구나. 맵 바뀌었구나.